하나님 말씀은 스바냐서 일 장 이 절부터 육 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라 이름하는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권자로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계세요. 이 절, 삼 절에 보게 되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모든 자연 만물, 모든 사람들, 천사들, 살아있는 것이나 생명이 없는 것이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들이죠. 그리고 그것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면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돌들도 하나님께서 있게 하셔야 있는 것이고 계속 하나님께서 있도록 하셔야 그것이 계속 있는 것이죠. 자연 만물, 사람, 천사 중에 스스로 존재하는 것도 없고 스스로 살아가는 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존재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의 주인으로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성경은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의 주인으로서 창조주로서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다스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아니, 내 생명인데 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가? 내 생명이니까 내가 주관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따져요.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음, 질문입니까? 내 생명을 내가 주관해야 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들을, 하나님의 소유물들을, 즉 이 땅에 있는 자연 만물, 모든 사람들, 모든 천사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자연 만물도 사람도 천사도 다 소유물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죠. 우리들도 우리들의 주머니 속에 있는 천 원짜리 한 장을 가지고 내가 뭐 과자를 사 먹든 아이스크림을 사 먹든 그것을 쓰지 않고 저축을 하든 그것은 내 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땅의 자연 만물, 천사, 또 사람 모두 다 하나님의 소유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이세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그래서 시편 백사 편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시편 백사 편, 잠깐만요. 이십사 절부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의 창조주로서, 모든 것들의 소유주로서, 모든 것들의 주권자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고 그 생명을 거두시고 있게 하시고 없게 하시고 능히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하신다고 말씀을 하실까? 그것은 사람들의 죄악 때문이죠.
삼 절부터 보게 되면, 삼 절 중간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진멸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보게 되면 살아가면서 나라의 대통령이 올바른 사람이 뽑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이제 나라가 안정되는 거죠. 그래야 올바른 사람이 뽑혀야 선을 행한 사람에게 어, 잘했다 하고 상을 주고 악을 행한 사람에게 잘못했다 하고 벌을 줍니다. 그래야 이 세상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은 통치자들에게 이렇게 악인들에게 합당한 형벌을 내리라고 끊임없이 요구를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그 악인이 누리는 권리를 박탈하고 감옥에 가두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범죄를 하나님이 형벌하실 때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게 하셨고, 거기에다가 또 자연과의 관계에서도 해를 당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을 벌하실 때에 인간의 삶의 터전이 되는 자연을 멸망시키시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범죄한 사람을 어, 감옥에 가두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도둑질한 것을 압수합니다. 사기친 것을 압수해요. 탈세한 것을 압수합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범죄한 인간을 하나님이 벌하실 때 그 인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터전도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들게 하시는 거죠. 직접적으로 질병으로 그 사람을 벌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가 살아가는 그러한 하늘과 땅과 바다를 어렵게 힘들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왜 인간만 벌하시지 이 자연 만물도 힘들게 하시나? 그것은 그것도 하나의 하나님의 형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죄 없는 자들은 절대로 멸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모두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하겠다라고 하니까 아니 죄 없는 사람도 진멸하신다는 것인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선을 행한 자에게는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악을 행한 자에게만 심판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떻든 간에 남들이 다 악을 행하더라도 우리는 악을 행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남들이 다 우상을 섬기더라도 우리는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누가 우상을 섬기는지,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누가 악을 행하는지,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지를 밝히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우상을 섬기고 악을 행한 자에게는 벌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자에게는 상을 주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다 이렇게 악을 행하고 뭐 내가 선을 행해도 별로 상을 받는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러한 상황일지라도 절대로 악을 행해서는 안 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우리는 변함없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사 절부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하는 원인이 바로 죄라는 것을 밝히 드러내시죠. 사 절부터 육 절 보니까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이때 요시야 왕이 다스릴 때인데 일 절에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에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요시야 왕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스라엘을 개혁한 아주 선한 왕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신 왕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갖 잘못된 것들을 개혁하는데도 따라가지 않고 아주 은밀히 여전히 바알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남아있는 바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그랬어요. 그마림은 이제 바알 종교의 제사장, 으뜸되는 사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알을 섬기는 그러한 음, 아주 그 어, 제사장들이죠. 악한 자들이죠. 그들을 멸절하고 오 절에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그렇게 섬기는 자들이 이스라엘 땅에 너무나 많았습니다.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 오늘날에도 정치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 중에 뭐 총선 대선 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아주 드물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점쟁이를 찾아간다 그러죠. 교회에서 하나님 뭐 저에게 당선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또 뒤로는 점쟁이에게 가서 아 내가 당선될까 안 될까, 마치 그런 거죠. 하나님께 맹세하면서도 동시에 말감, 말감은 이제 무엇이냐면 암몬과 모압 족속의 우상인데 어린 아이들을 불태워서 제물을 드리는 그런 악한 우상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그러한 악한 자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맹세하면서도 그렇게 있을 수 없는 악한 우상을 섬기는 자들, 당연히 형벌 받아야 되죠. 육 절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경외하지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는 자들, 자기 힘으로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헛된 말을 하는 자들, 교만한 자들이죠. 하나님께서 형벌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진멸하겠다. 아니, 화가 나셔서 그런가? 왜 그러실까? 그럼 음, 나는 뭐 선을 행할 필요가 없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라서 죄인들만 지금 형, 형벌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선을 행한 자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든 간에 세상이 나의 환경이 어떻든 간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우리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감히 하나님을 믿을 필요 없고 열심히 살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헛된 어리석은 말을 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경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때가 되면 상 주실 것임을 굳게 믿고 우리는 변함없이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